못 들어오게 씨발 공 깔아줘야겠다. 절대 용도 최용도.
이요.
우와 씨발. 우 쉣.
카타리나, 아니, 뭐지? 르블랑 할만한데? 제발, 제발! 이 미친?
절대 용도다 나의.
그 위에다 끼얹어버려.
가라 절대 용도! <laughs> 절대 용도! <laughs> 씨발.
이 미친. 요,
뭐야, 내 절대 용도에 들어온 건가 방금?
요, 요.
제발 제발 넌 단단한 아이란다. 이 세상에서 제일 이 세상에서 제일 단단한 아이란다.
여기는 무엇일까?
죽어. 내 절대 용도에 들어오다니.
우와. 아, 우리 그분 뭐함?
아 미리언 씨.
티모! 어, 잡았네? 개꿀.
돌아가 이 새끼야.
아씨. 저게 그 절대용다라는 겁니까? 무빙 지리는데?
오씨! 그라가스 사랑해요!
한 번 하면은 빠져나올 수가 없.
너 뭐야?
야, 내 절대 용도에 깝치지 마!
뭐야?
씨발.
오, 이거 뭐야? 여기 있었네.
죽어.
응? 뭐야? 뭔디?
오, 씨발, 이 새끼 뭐지?
어. 와, 빙닭 존나 세.
내 절대 용도.
아니, 나네? 커피숍.
아마도.
돌이킬 수 없는 각을 줬다. 그게 파프라카가 뜨는 이유야.
그게 뭐야.
알겠지?
아, 그렇네. 내가 티
같던 시절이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저도 있었는데요.
졸려란 엘리온. 지금 오늘 이번 판 하면서 몇 마디 했어?
어,
<laughs> 말해봐, 몇 마디 했냐고.
나? <laughs>
할, 하고 싶어서 물어본 거 아니야?
음.
아니, 잘하는데? 아니요. 이러면.
어, 너무 빨리 벌었네. 어머.
안돼, 그렇게 나가면은 내가 죽고 말아! 어우, 으아, 씨발. 우와, 우와, 씨.
어이씨.
우와. 아, 아, 유미 있으니까 레넥톤 안 죽겠다, 절대.
아니, 레넥톤 그냥 할까?
포식자?
응, 아,
나쁘지 않은데?
레넥 안 할 거면 놔줘.
진짜, 진짜 이거 믿을만 하다니까?
안 할 거면 놔줘.
진짜 재밌어.
지금 존나 존나 재밌을 지, 기회를 한번 버린 거야.
디코하고 싶다, 나는.
잘 봐.
그 별명이 노잼톤 아닌가요?
아, 뭐하지?
<laughs> 예스잼 꿀잼 이- 그 제너럴 갓잼 돈 보여줘. <laughs>
어.
서대, 서대.
저 기다려.
왜 포탑골드를 혼자 먹은 거지?
잼잼톤. 어. 잼잼.
하, 공포가 이 초인데 쿨타임이 이 점 사 초네.
그림자, 그림자 따위가. 그림자 따위가 레넥톤한테?
와우.
왜 죽어?
내가 먼저 때려.
와, 진짜 개판이구나.
잼잼톤. 씨발 유미 트리플 킬.
균열적이라고 생각해.
<laughs> 격타 아니고 키보드 소리. 나랑 다른 게임을 하는 걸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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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너도 나와. 오! <laughs> 야, 저거 리메이크 피들스틱이었으면 저 새끼 지금 오줌 쌌다, 씨발. 리메이크 아닌 걸 다행으로 생각해라, 진짜.
리얼.
아, 미안.
미쳤나봐. 계속 쫓아와.
와, 나이스.
더욱더 레넥톤을 괴롭혀주고 싶다.
드디어 제대로 된 이 대일을 할 수 있는.
어, 뭐야 이거.
예. 레고, 레고 위에서 뛰면 안 되지.
그러니까 내가 최약체네. 진짜네?
레고 위에서 뛰지 마라.
<laughs> 뭐, 더 타고 가.
와, 이게는 외국에서 점프까지 하네.
안 돼, 가지마. 가지마.
도망쳐능아.
가지마.
내가 마중 가고.
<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 어?
자, 치명타 백 퍼센트 나왔습니다. 마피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차피 안 그 선생님 있어.
네, 사망입니다. <laughs>
마피아 게임.
완벽하게 전멸로 기절까지 맞아주는 <laughs> 사람 세 개야.
다음은 또 진인가?
응, 십일 초야.
오케이, 진짜.
여기서 뭘 가야 잘 갖다 먹는 걸까? 근데 나는.
아니, 왜, 왜 안 죽냐, 이거?
어?
와, 쟤, 란둥이.
어?
어, 존나 재밌어.
와.
와.
트위치 이러면은 도미닉보다 그게 낫잖아. 그, 뭐가? 나? 어, 그거.
오. 오.
아이고, 어, 고마워.
아이고, 난.
어, 씨발, 뭐야.
어, 씨발, 뽀삐 뭐야, 씨발.
달리기 속도가. 잠깐만. 너무 빨라서 주체가 안 돼.
바람형 이거 씨발 계륵이야.